얼굴 관상에서도 단명줄은 보이는 거거든. 짧은 사람들, 아주 짧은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도 단명의 수가 들어있어요. 유난히 많이 벌어진 사람들, 그런 사람들도 단명살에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뭐가 갑자기 때리듯이 갑자기 명을 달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네, 이번 시간 약간 좀 무거운 주제인 것 같은데요. 단명살이란 어떤 사람들일까요?
단명살 같은 경우는 인중이 짧은 사람들, 또 그 들창코들 있어요.
네,
그래서 코를 자꾸 막아라 막아라, 돈도 세고 그러니까 코를 막으라는데, 들창코들이 있는 사람들이 단명을 또 많이 하기도 해요. 또 눈썹이 그 아주 짧은 사람들이 있어요.
네,
그런 사람들도 단명의 수가 들어있어요. 또 이마 폭이 너무 좁은 사람들도 머리에 든 건 많아요.
네,
그런 사람들 보통 머리가 굉장히 똑똑한데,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그냥 뭐가 갑자기 때리듯이 갑자기 명을 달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네, 네,
그런 사람들, 또 앞니가 그 유난히 많이 벌어진 사람들, 그런 사람들도 단명살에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
네,
그런 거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조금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채우고 채우고 요즘 뿌띠들 많이 하더라고.
네,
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거를 조금 넓혀주면 좋지 않을까. 또 좁힐 건 좁히고 그러면 좋고.
네,
얼마 전에 그 일을 했는데 아이가 그 이 생명선이 엄청 짧아요.
네, 네,
그래서 할머니가 이 손바닥을 갑자기 손바닥을 만지면서 그 아이가 그 단명 때문에 그 일을 했던 건 아닌데 막 손을 문질러주면서 그러니까 그쪽이 이상하게 갑자기 주름처럼 뭐가 이렇게 잡히더라고요.
네, 네, 네,
정말 신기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아이가 갑자기 얼굴이 그 조금 어둑어둑하고 애가 핏기가 없는 것처럼 있었는데 애가 갑자기 여기 홍조가 뛰더라. 그래서 얼굴 빨개지고 걔네 엄마가 굉장히, 굉장히 신기하다고 막 웃었거든요.
어, 네,
그런 아이들 이렇게 그 손금에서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 얼굴 관상에서도 단명줄은 보이는 거거든.
네, 네, 네,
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미리미리 예방을 하시면 좋고요. 또 이런 단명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. 보리밥 있잖아.
네,
보리밥을 정말 꽁보리밥만 해야 돼.
네,
보리밥만 하고 무채 있잖아. 무생채.
네, 네,
생채를 소금에만 조물조물 해야 돼.
조물조물해갖고 거기다 놓고 미역 한 그릇을 떠놓는 거예요. 미역국도 어떻게 맑게 아무것도 안 넣어. 소금간만 하는 거야.
아, 네.
굵은 그것도 맛소금이 아닌 굵은 소금만.
네.
그리고 물 한 그릇 떠놓고 요만한 그 상에다 놓고 내 아들이 단명이었다. 아니면 뭐 내가 단명이다 그러면 부엌 앞에 싱크대 앞에 지금은 뭐 장독대가 따로 없잖아.
그쵸.
그러니까 거기다 놓고 내가 이렇게 비는 거야. 그것도 언제? 보름날 대보름이 환하게 떴을 때 미리미리 빌어.
네.
이렇게 예방매기를 해. 보름날. 어느 보름 상관없어.
네.
단 6월, 12월은 안 해.
아,
그 달은 귀신도 눈을 감는 달이라고 해.
네.
그래서 조상이 못 들을 수 있어.
네.
그 나머지 달은 꼭 하면 좋습니다.
그때는 하면 안 되는 거죠?
응.
6월이랑 12월에는.
응.
보리밥 하는 걸 매달 한 번만
응. 아니야. 딱 한 번. 1년에 한 번씩 3년만 해주면 돼.
음력.
음력으로. 보름달은 음력 보름달에 뜨지 양력 보름에 뜨지는 않아 절대.
네. 알겠습니다.
응, 꼭 보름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